철학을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삶의 모든 현상이나 근본을 알고 싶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죽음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내리세요.
이번에 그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죽음이라는 것은 그냥 막연히 하나의 죽음의 과정이고 우리 삶에 있어서는 너무나 멀기 때문에 대비를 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살다가 죽으면 그뿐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수업을 받으면서 이제 그 삶과 죽음의 그 경계가 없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는 지구상에서 살고 또 언젠가는 또 죽어야 되는데 그것을 막연히 너무 멀리 있는 죽음이 아니고 하나의 삶의 일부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그 교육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 티베트에 그 관련된 자료라든가 아니면 그 현실적으로 뭐 빙의라든가 또 그 임사 체험자들을 그 기록을 보면서 그 과학적으로는 그 입증이 안 된다 그러지만 현실 속에서 그 도움을 받고 치유가 되고 또 현실에 도움이 된다면은 그것이 과연 그 거부할 수 없는 바람직한 이게 받아들이는 것이 정의롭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수업을 듣기 전까지만 해도 이제 막연하게 힘들거나 지칠 때 죽으면 끝이라는 생각을 항상 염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살 충동 같은 거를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저도 좀 많이 느꼈었고요. 근데 이제 이런 수업을 듣게 되면서 제가 죽고 싶어하는 그 이유가 삶의 의미나 목적이라든지 이런 꿈이 없었기 때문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이제 죽음에 대한 의미를 알게 되면서 죽음을 그냥 막연하게 끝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끝이 아니란 것으로 바뀌면서 삶의 의미도 더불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봤던 그 스님의 한 말인데, 그 삶에 있어서 그냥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야 한다는 그 영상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사는 세상에서 모두들 이제 성공이나 이런 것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에 삶의 의미를 너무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게 되었고요. 아무튼 이 수업을 통해서 이제 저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게 되었고, 다시는 죽음에, 그러니까 자살이라든가 이런 것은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사실 저는 마지막 과제에서 느낀 게 제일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자살 충동을 느낀 적은 있는데 시도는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뭐 그 정도야 누구나가 다 느낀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들어보면 재밌겠다고 해서 수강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다른 수업하고 연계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뭐 이 수업에 크게 이렇게 중심을 두진 않았었어요. 근데 듣다 보니까 재밌는 얘기도 많고 그리고 티베트도 갔다 오는 기회도 얻었는데 그 수업 시간에도 들으셨다시피 티베트는 자살에 대한 생각이 사람들이 자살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하질 않는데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되게 큰 충격을 받았고 좀 우리나라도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가서 이제 보고 이제 들은 걸로 이제 저도 좀 많이 변화돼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우행시 같은 경우는 2006년에 나왔을 때 바로 봤었는데 과제 받고서 다시 보니까 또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과제들도 재밌었고 또 그냥 막연하게 그냥 내 몸은 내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계속 수업 듣다 보니까 네, 좀 많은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내 몸은 그냥 내 게 아니구나. 나 하나만 생각하고 사는 건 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좀 유익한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유는 그냥 막연하게 우리 삶과 죽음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솔직히 그냥 반성하고 고찰하려는 느낌이었는데 막상 강의를 수강하고 나서는 제가 하고 있던 그런 죽음에 대한 생각이라는 게 너무 짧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예, 뭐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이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도 친구가 뭐 작년이니까 1학년 때 네, 대학교 때문에 뭐 자살을 했던 적이 있어서 네, 그런 것들도 많이 작용을 해서 이 수업을 듣게 됐는데 저도 솔직히 자살에 대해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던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진짜 제 생각이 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했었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수업을 듣고 나서는 자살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고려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살에 대해서 어떻게 하지 말자는 예방 교육을 받은 거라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제 삶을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같은 것도 대충 마음가짐을 잡게 해주는 수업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한번 자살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수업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그냥 말하면.
그거 얘기해. 카메라 보고서 얘기하나?
아니,
이쪽 보고서, 정면 보고서. 카메라를 대고. 그래.
안녕하십니까. 철학과 공사학번 정성경입니다. 저는 본 수업을 들으면서 죽음에 대한 의식 변화와 또 하나 더 찾은 게 있다면 삶의 의미를 찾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는 처음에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갑니다만 갈 때 하나씩은 들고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가, 그 다음에 우리가 주어진 시간 동안 어떻게 무엇을 하면서 어떤 가치를 이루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저는 이 수업에서 느꼈습니다. 보통 자살이 전부 끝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솔직히 생체적으로는 모든 기능이 정지하기 때문에 생체적으로는 끝이지만 우리 의식적으로는 자살은 끝이 아니고 그저 육신을 떠나서 그 다음에 저희 정신세계에서 살아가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육신에 붙어있는 생명을 받았을 때 생명의 그 가치를 다 실현한 뒤에 정신세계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야 할 가치가 있습니다. 학자라면 자기가 연구하는 학문에 대한 결론을 보고 싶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명예를 쫓는 사람이라면 그 명예를 자기 일생 동안은 그 명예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거나 명예를 쫓습니다. 하지만 자살로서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갔을 때 수업에서도 영혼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영혼은 분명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이쪽에서 이루어야 될 것을 못 이루고 갔으니 나는 정말 원통하다. 앞으로는 잘해야겠다. 다시 태어난다면은 나는 분명히 자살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때는 늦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살 예방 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 우리가 삶의 가치를 부여받았을 때 그 삶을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자살이라는 단어는 저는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저는 그것을 느꼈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자살 충동이 있으시다면 한 가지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살이라고 쓰시고 글자를 거꾸로 읽으십시오. 살자가 됩니다. 자살하려는 의지로 사십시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교수님께 취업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업 많이 못 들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또 자기가 자발적으로 카메라 앞에 서고 싶은 사람. 근데 방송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편집은 이제 PD님께서 하시니까. 자, 누구? 시간 없어요? 한 사람만 더. 어?
저 같은 경우는 저 뭐 거의 뭐 저도 시도까지는 아니지만 충동을 느낀 적이 있었고, 상당히 좀 오래전에 한 17년 전쯤 친구의 아버지가 그 농사를 지셨는데 그 농약으로 자살을 하신 경험이 있어서 친구가 그 당시에 이제 중학교 가면서부터 많이 삐뚤어져서 좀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많이 알고 있고, 그 친구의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 언어장애 쪽에 장애가 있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의사 표현을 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 친구의 어머니께서 그 조그마한 포장마차처럼 실내 포장마차를 하셨는데 뭐 그런 걸 하다 보니까 남자 관계에 대한 소문이 잘못 나면서 뭐 그 친구 아버지는 딴 데 말할 곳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살이라는 걸 선택을 하게 되셨는데, 뭐 저 같은 경우도 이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뭐 자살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얼마나 힘들면 자살을 할까, 그 전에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얼마나 힘들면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살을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작 중요한 건 그 사람은 죽음을 통해서 마음의 짐을 뭐 덜고 떠날 수 있지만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남아있는 자들이 고통을 받거나 아니면 그 이후의 것들은 생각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좀 자살이라는 게 좀 이기적인 생각에 의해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보면 자살 예방 교육 자체가 지금 이제 우리 학교 오진탁 교수님이 하고 계시지만 전국적으로 별로 이루어지고 있는 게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뭐 학교나 단체들도 그렇게 많지 않고, 제가 이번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생각 자체가 이제 티벳 경우 같은 경우도 이제 자살이라는 게 하게 되는 게 이제 좀 넓게 보면 행복 때문에 이제 행복하지 못해서 선택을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티벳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행복이라는 것을 어차피 우리도 추구하는 건 뭐 내 가정이 화목하고 그다음에 잘 살기 위해서 성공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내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그냥 화목하게 살 수 있을 정도, 이 정도의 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좀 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의식이 좀 더 많이 바뀌어서 좀 작은 거에도 소중함을 느낄 수 있고 너무 큰 것만 바라보고 좀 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충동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선택을 잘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은데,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자살 예방 교육 자체가 뭐 정부 쪽이나 아니면 지금도 자살이 뭐 뉴스나 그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살 자체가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시사 다큐를 찍는 바로 볼 때는 거의 34분 만에 한 명씩 자살하는 꼴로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걸로 봤을 때 우리의 인식이 변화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러 사람들이나 아니면 정부 자체의 사회적인 문제로서 자살을 좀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해서 이런 자살 예방 교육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